안녕하세요. 방구석티비 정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매주 진행하고 있는 영종국제도시 아파트 시장을 점검받는 주간브리핑 시간이고요. 어, 오늘 다양한 소식 준비했으니까 저와 함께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이십육일 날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어, 통화정책 방향 결정회의에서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베이비 스텝으로 뭐 이미 시장은 일 점 칠오 퍼센트가 될 것이라는 걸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놀라울 일도 아니죠. 자, 통화정책 방향 결정회의가 연 여덟 회가 있는데 칠, 팔월 모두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씩 이제 인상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십일월 달에 한 차례 더 있어요. 자, 시월 달은 한 차례 쉴 것 같습니다. 어, 연말까지 이 점 이오 퍼센트에서 어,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까지 금리가 변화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지금 사 점 팔 퍼센트 사월 달 기준으로, 어, 이제 오월 달에는 오 퍼센트 나올 것으로 전망을 하죠. 지금 물가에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오월 이십육일 날 기준금리가 인상이 됐고 소비자 물가 지표가 나옵니다. 오, 유월 삼일 날. 자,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칠월 달과 팔월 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소비자 물가 발표예요. 미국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서 유월 달과 칠월 달이 있는데 유월 십사일에서 십오일 사이, 그리고 칠월 달 같은 경우는 칠월 이십육일에서 이십칠일, 유월 십오일과 칠월 이십칠일에는 미국 금리가 이제 이 퍼센트대가 넘어가는 어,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사 내용 볼게요. 십사 년 만에 물가 오 퍼센트대 진입을 하나 정부 다음 주 민생 안정대책을 발표하겠다. 추경호 경제부총리 겸, 어, 기획재정부 장관이 이제 이렇게 말을 한 거죠. 물가 상승률 일정 기간 동안 오 퍼센트대를 넘을 것. 자, 연내 네 번을 올려서 이 점 칠오 퍼센트도 갈 수 있다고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점 이오 퍼센트는 이미 넘어섰다. 이 점 오에서 이 점 칠오 그 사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지금 물가 자체가 미쳤습니다. 지금 마트 가셔가지고요, 장을 보시게 되면은 이 물가 체감이 확실하게 오실 거예요. 자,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 역시 통화정책위원회 회의가 끝나고 나서 이제 기자단 브리핑에서, 자, 물가 위험이 크다. 내년에도 사 퍼센트대 물가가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본 거죠. 그러니까 올해만의 문제가 아니다. 내년까지 사 퍼센트대를 웃돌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사람들의 소비가 줄어들게 되고, 어, 경제가 조금씩 둔화되는 이 악순환을 겪게 되는데, 그동안 잘 버텨왔던 이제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이제 또 한 번 소비 위축으로 인한 경제 침체가 오면서 매출이 감소하는 업종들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이제 외식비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좀 소비가 둔화될 것으로 보고 있는 거죠. 자, 한국 가계 신용 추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오월달 기준으로 천팔백오십구조 사천억 원의 이제 가계 부채를 안고 있는, 어, 대한민국인데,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상위 열 개국 중 탑이고요. 어, 이미 백을 넘어간 지가 오래가 됐죠. 현재 포털 사이트나 방송 삼 사에서 연일 지금 금리 관련해 가지고 이슈들을 다루고 있어요. 제가 이런 부정적인 기사들만 추려가지고 갖고 온 게 아니라요. 지금 포털에 떠 있는 그대로를 그냥 캡처를 한 거거든요. 금리가 인상이 된 이후에 한 연 이틀을 계속해서 금리 인상에 대한 부작용과 그거에 따른 영끌 수요들의 어떤 피해가 불가피하다라는 어떤 인터뷰 내용이라든가 어, 관련 전문가들이 나와서 경고하고 나섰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황이 다 달라요. 금리가 무조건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영끌러들이 어, 시장에 매물을 던지게 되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그 중에 어, 일부가 어, 못 버티고 시장에 싸게 급매로 던지게 되는 상황을 이제 극단적으로 표현을 한 거고, 물론 급매들이 계속해서 장기간 쌓이게 되면은 그로 인해서 집값 하락이 가속화될 수 있는 요인은 맞지만, 집사라고 엄청 펌핑할 때는 언제고 포털 기사들 대부분이 지금 무리하게 집 산 사람들이 이제 피해를 볼 것이다라는 데에 일제히 입을 맞추고 있는 상황인 거죠. 지금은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급격하게 올릴 수밖에는 없는데 이 둘이 동반해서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자체가 무서워지는 겁니다. 자, 다음은 한국부동산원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 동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지난주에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포인트 약보합세를 이어왔는데, 자, 요번 주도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내용 보시면은 연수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 송도, 연수구 신축 위주로 매물이 증가를 하면서 연수구는 하락하게 된 거고, 서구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일공 퍼센트, 자, 청라, 가정동 주요 단지 위주로 하락 거래가 발생을 했다. 자, 부평구 같은 경우는 청천, 삼산동 대단지 위주로, 동구 같은 경우는 송현동 구축 위주로 하락이 이어졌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전세가 조금 심각합니다. 어, 전세 같은 경우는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 동향에 보시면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에서 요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십 퍼센트가 하락한 것으로, 어, 지표가 나오고 있어요. 연수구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삼구예요. 서구 같은 경우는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검단 신도시, 저희 방송에서도 많이 여러 번 언급했었죠. 검단. 그리고 저희 영종하늘도시가 속한 중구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포인트 한 주간 하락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중산동 같은 경우는 준신축으로 되어 있죠. 준신축 위주로 하락을 하며, 인천 전체 하락폭이 확대됐다. 자, 여기서 말하는 준신축은 뭐예요? 이 세대 단지들을 말하는 거예요. 자, 다음은 영종하늘도시 열네 개 단지 연간 거래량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집계하는 단지들 총 세대수는요, 일만 오천오백오십칠 세대입니다. 지난주에 일곱 건에 그쳤었는데, 어, 지금 다섯 건 더해갖고 열두 건이 지금 기록이 나오고 있어요. 사월달 같은 경우도 두 건 더 나왔습니다. 이십, 스물여섯 건, 열두 건 이렇게 나왔죠. 자, 보시면 사월달은 이제 집계가 마감이 됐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스물여섯 건에 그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월달은 아직까지는 한 달이 더, 어, 집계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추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인천광역시 중구 아파트 매물 증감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매매와 전세, 월세를 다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료 출처는 아실 사이트에서 가져왔습니다. 매매 같은 경우 일월 달에 천백이십삼 건에서 지금 오월 달 같은 경우는 천오백사십구 건, 급격하게 지금 매매 물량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유월 이후에 매매 물량이 얼마만큼 줄어들게 되는지 유월 이후에 그 상황들을 올해는 좀 체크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 표를 만들었어요. 요거는 이제 매주 저희가 뭐 매물 증감량을 체크할 겁니다. 우리가 매주 거래량 체크하고 있잖아요. 그것처럼 매물, 매물 증감 추이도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총 매물 건수 한번 보실게요. 이제 매매, 전세, 월세를 다 합친 거. 일월달 같은 경우는 이천이백십이 건, 오월달 같은 경우는 이천오백칠십칠 건 늘어난 상황인 거고요. 자, 매매 같은 경우는 일월달 대비 오월달이 이십칠 점 오 퍼센트 매물이 증가한 것으로 나와 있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일월달 대비, 어, 칠백오 건으로 십칠 점 오 퍼센트 포인트가, 어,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월세 같은 경우는 일월달 대비 삼백이십삼 건이니까 대략적으로 이십팔 퍼센트가 매물이 증가했습니다. 월세 매물도. 자, 이 영향은 일월달 같은 경우는 운서동에 전세 매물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 해소가 되면서 오월달 와갖고는 전세 매물이 좀 줄어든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칠월달과 팔월달, 구월달, 시월달까지 이 네 달 동안 입주가 진행이 되면서 전세 매물이 증가할 가능성은 많겠죠. 자, 주요 단지 실거래가 데이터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편한 세상 오션하임이에요. 오션하임 같은 경우는 지금 직거래 매물 하나 때문에 커뮤니티 카페나, 어, 부동산 단톡방 등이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고 지금 스카이시티자이 최고가를, 어, 뛰어넘었습니다. 오션하임에서 칠억 백의 실거래가가 등록이 됐는데 직거래니까 유월 일일 이전에 이제 소유권 명의 분산이 아니었냐. 그리고 아실 사이트 가시면은요, 어, 해당 호실에 대해서, 어, 이력 같은 것들이 나와요. 데이터가 사월 이십오일 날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하고요. 사월 이십칠일 날 월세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이게 보증금 백만 원에 월 백육십에 계약을 했다라는 거죠. 어, 하지만 뭐 거진 축제 분위기죠. 오션하임 같은 경우는. 이게 자전거래고 뭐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 칠억을 받다라는 거죠. 스카이자이 같은 경우도 어, 최고 신고가가 육억 구천오백이었어요. 근데 오션하임이 칠억을 돌파를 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저는 특수거래라고 봅니다. 요거에 상반되는 내용이 있어요. 자, 그게 한양수자인입니다. 한양수자인 이십일 층 매물이 이제 중개거래인데도 불구하고 이억 칠천이 나왔어요. 같은 달 이 층 매물이 어, 거진 일억 차이가 나는 삼억 육천팔백에 어, 실거래가 있는데 대략적으로 일억이 하락한 이억 칠천이 실거래가 떴다. 그것도 중개거래로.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많은 분들이 특수거래라고 들고 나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냥 그렇다고 해주자고요. 너무 파고들지 말자고요. 두 건의 실거래가가 어, 시장에서 한 주간 논란이 좀 됐어요. 자, 우미린 일 단지 같은 경우는 지난주 삼억 이천짜리 실거래가가 나오면서 우미린 일 단지가 스타일을 좀 구겼었는데 이제 삼억 구천 삼십삼 층 매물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자존심을 회복했다고 보여집니다. 자, 신명 스카이뷰 같은 경우는 지금 오월 달에 두 건의 신고가가 있었어요. 이억 구천과 이억 팔천오백 이렇게 이제 실거래가 등록이 됐고요. 우미린 이 단지 같은 경우는 별다른 내용이 없이 지나갔습니다. 자, 다음은 주요 단지 전세가 상황이고요. 어, 전세가 같은 경우는 이제 오션하임부터 어, 케이씨씨 스위첸까지 화면을 멈춰 놓으시고 저가 매물 위주에서도 좀 좋은 매물들만 추려가지고 넣어놨으니까 어, 전세를 구하시는 분들은 이 표를 보시면은 어느 정도 대략적인 시세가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단지별로 이제 매물 현황을 따져볼 거예요. 아까 같은 경우는 중구 전체를 따져봤다면 이제는 단지별로 매매 전세 월세 매물이 어떻게 어, 현장에 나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 살펴보는 시간이에요. 자, 이편한 세상 오션하임 같은 경우는 매매 구십육 건, 전세 삼십구, 센트럴 푸르지오 자이는 백칠 건, 어, 백 건이 넘어요 지금. 센트럴 푸르지오 자이는 매물이 어, 백칠 개가 나와 있다. 전세가 삼십육 건. 화성파크드림도 단지수는 작은데 지금 많이 나왔습니다. 오십팔 건. 자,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 천육백이십팔 세대예요. 구십팔 건, 이제 백 개가 거진 다 돼가죠. 스카이시티 자이 같은 경우도 팔십 건 나와 있습니다. 매매가. 전세 스물일곱 건. 한양수자인 같은 경우는 육십칠 건, 우미린 일 단지는 팔십팔 건 나와 있습니다. 자, 신명 같은 경우도 오십팔 건, 우미린 이 단지도 오십팔 건, 이편한 세상 영종하늘도시 같은 경우는 오십 건 나와 있고요. 케이씨씨 스위첸 같은 경우도 매매가 오십팔 건, 전세 열세 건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고, 자, 세 개 단지 더 있죠. 한라비발디 같은 경우는 어, 구십 건 나와 있습니다. 매매가. 한라비발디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난 십일월, 십이월 이후에 거래가 한 건도 없었던 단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매매 물량이 계속해서 쌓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신더휴 스카이파크 같은 경우도 사십일 건, 전세가 스물두 건, 월세 열두 건.
자, 동보 노빌리티 아파트 같은 경우도 매매 물건이 사십 건, 전세 스물세 건, 월세 열두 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구월 달부터 연말까지는 대이동이 일어나요. 어, 시장에 물량도 많고 수요도 많게 되는 상황이에요. 올 하반기 정말 재밌을 것 같으니까 꼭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하셔가지고 내용 픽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칠월 달에 입주를 시작하는 이제 가장 신생 호반 서밋 스카이 센트럴 오백삼십사 세대 칠월 달에 입주를 시작하는 단지죠. 총 여섯 개 동입니다. 자, 지금 타입별로 다 가져왔어요. 자, 사월 육일부터 이제 매물이 집계되기 시작을 했어요. 자, 사월 이십팔일 날 팔십팔 건, 그 다음에 오월 이십팔일 날 백칠십삼 건으로 늘어났어요. 총 매물 개수가 월세 포함해가지고 이백 건이 넘어갔습니다. 대략적으로 삼십팔 퍼센트 정도가 시장의 매물이 나오게 된 셈입니다. 지금 칠십사 제곱미터 A타입, B타입, 요거 지금 오타 났어요. 이거 B타입입니다. A타입, B타입 있고 팔십사 제곱미터는 A타입, B타입, C타입, D타입까지 있는데 전 타입들이 타입 구성이 못난이 없이 다 잘 나왔어요. 그래서 어느 거 들어가셔도 만족은 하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제 어, 호반 서밋 같은 경우도 사전 점검이 끝나면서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 어, 호반 서밋에 이제 전세 매물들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서 어, 저희 The베스트 부동산에서 매물을 계속해서 접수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계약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호반 서밋의 전세 매물을 구하시는 분들은 꼭 저희 부동산에 연락을 주셔가지고 좋은 집 입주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저는 또 다음 주에 더 알찬 소식들을 가지고 주간 브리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